원래 마음 같아서는 한 3달 정도는 무비자로 쭉 있다 오고 싶었는데, 이게 확실히 이게 제 아마 인생에서 몇 없는 기회일 것 같기는 한데, 그래도 수입이 끊기니까, 이 월급이라는 이 마약이 이제 끊기니까 3달 동안 이게 수입도 없고 소비만 하는 그게 굉장히 좀 부담이 돼서 차마 그렇게 오래는 못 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쉬운 대로 일주일 정도만 이제 갔다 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맞춤 정장 이제 가맹점을 이제 운영을 할 건데, 또 이제 맞춤 정장 하면 떠오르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영국의 세빌로우 거리도 한번 보고, 가게 인테리어 같은 것도 한번 보고, 그리고 또 물건 하나 사면서 거기 점원들이 어떻게 응대하는지도 한번 궁금하고 영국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보통은 밤 비행기를 선호해서 이렇게 낮에 공항에 이렇게 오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데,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, 꽤나 분주한 분위기입니다. 이제 조금 여행 가는 게 조금씩 실감이 되기 시작하네요. 뮌헨 공항입니다. 13시간 비행 겁나 기네요, 체감상으로. 히드로 공항 도착했습니다. 거의 만 하루 가까이 여행하고 비행기 타고 갈아타고 하고 이제 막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시간이 지금 한 9시, 밤 9시 정도가 돼서 얼른 숙소 가서 체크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히드로 익스프레스 타서 패딩턴역에서 내렸는데요. 한번 걸어서 가볼까. 근데 이게 밤이어서 그런지 뭔가 조금 음침한 느낌이고 약간 서울역 뒷골목 같은 느낌입니다. 여기 오기 전에 그 히드로 익스프레스 티켓팅 관련해 가지고 좀 애를 먹었었던 게, 제가 부킹닷컴을 통해서 티켓팅을 취소한 게 그게 취소가 원활하게 안 돼서 고객 서비스 팀에 문의를 며칠 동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오기 전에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애를 먹었는데, 어쨌든 간에 다 환불 다 했으니까, 다 원활하게 진행됐으니까 이게 다 하나하나 거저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저도 여행 왔을 때는 내가 여기에서 여행을 하는 매 순간이 행복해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, 근데 꼭 불쾌한 일이 생기거든요. 뭐가 됐건. 그래서 불쾌한 일이 생기면은 불쾌한 일이 생겼다는 그 자체 때문에 더 기분이 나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인생이라는 게 어떻게 항상 즐거운 일만 있겠으며, 그건 여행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항상 인생이라는 게 문제 해결의 연속이야. 그거는 여행을 와서도 똑같은 것 같아요. 항상 오히려 더 이게 새로운 환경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저밖에 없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, 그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면서 이 나름대로의 노하우도 생기는 거고, 그거 하나도 해결해 나가면서 또 즐거움을 얻는 거고. 그래서 막 제발 무사하길 바라는 그런 여행보다는, 아무 탈 없는 여행이 되길 바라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어떤 문제를 직면해서도 해결을 해야지 라는 생각이 낫지 않을까. 갑자기 굉장히 진지충이 됐네. 확실히 이 런던은 그 전에 갔던 포르투갈이나 뭐 로마, 그리스 이런 데들보다는 건물들이 좀 현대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느낌이 많이 달라요. 이게 첫인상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유럽 건물들이 아니어서 조금 당황스러운데 내일 좀 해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보고 싶네요. 숙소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아니라 여기. 아주 허름한 게 제 스타일입니다. 이 문도 이 회전문. 딱 제가 생각했던 아주 허름한, 이걸 호텔이라고 해야 될지 여인숙이라고 해야 될지 체크인했습니다. 근데 전 이런 게 좋습니다. 제일 싼 비행기 티켓 찾고 제일 싼 호텔 찾고, 지금은 이렇게 살지만 그래도 가까운 미래에는 저도 좀 비즈니스도 한 번씩은 타보고 호텔도 약간 별이 한 5개 정도 있는 그런 호텔 한 번 정도는 묵어보는 인생을 살아봐야죠. 저도. 제가 아까 저는 이런 데가 좋다고 말을 했었나요? 뻥이었습니다. 거짓말이었어요. 저는 이런 데가 싫습니다, 사실은. 알면서 사실은 어차피 예약을 한 거고 현실적으로 가격에 맞춰서 그래서 딱히 불만사항은 없습니다. 다 알고 왔으니까요. 여기는 더 카운티라는 호텔인데 위치는 상당히 번화가에 있습니다. 제가 7박에 40만원 조금 안 되게 245파운드를 결제를 했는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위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만 여기 딱 지금 방에 들어왔을 때 누군가 사용을 한 흔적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 말고 직원분도 꽤나 친절하셨던 것 같고 미리 좀 해충 기피제를 제가 좀 챙겨왔습니다. 그래서 침대 근처에다가 좀 뿌려놨는데 그것만 문제 없으면 그래도 제가 이렇게 포르투갈 여행 영상 그리고 런던 여행 영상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게시를 했는데 제가 그렇다고 해서 여행 유튜버는 아니고요. 그냥 브이로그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일상도 좀 찍고 그리고 좀 도움이 될 만한 정보 같은 것도 좀 안내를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해갈 생각인데 제가 이제 조만간 가게를 이제 오픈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가게 오픈하는 그 인테리어나 이제 오픈 과정 그런 것도 좀 담아볼 생각이고, 그리고 가게 오픈하고 나서도 관련된 내용으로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좀 하나씩 하나씩 올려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아마 한동안은 좀 어렵겠지만 가능한 한 자주 여행을 좀 가서 이런 식으로 브이로그처럼 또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. 그러면 이제 어쨌든 첫날 밤인데 오늘은 푹 자고 내일 좀 일찍 일어나서 다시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